4월 20일 토요일 신명기 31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신명기는 모세가 율법을 선포하고 선포된 율법을 언약의 말씀이라 선언합니다. 이후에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율법 순종에 대해 언약을 체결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신명기 31장은 율법에 대한 서술이 아니라는 점에서 앞 단락과 구분됩니다. 1절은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말씀을 전했다라고 서술합니다. 2절은 모세의 나이가 120세로 언급하며 나이를 근거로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출입하다라는 말은 나가고 들어가다라는 표현으로 군사를 이끄는 행위를 가리키며 지도자의 중요한 역할이었습니다. 따라서 모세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한다라는 것은 새로운 지도자를 필요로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런 점에서 본문은 모세의 고별사로 간주됩니다. 모세가 출입하지 못하는 또 다른 이유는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라는 여호와의 말씀 때문이기도 합니다. 모세가 요단을 건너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보다 먼저 건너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3절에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다는 두 번 사용되었는데 첫째의 경우는 여호와를 묘사하고 둘째의 경우는 여호수아를 묘사합니다. 즉 여호와께서 먼저 건너가서 가나안을 정복하셨으므로 여호수아는 가나안으로 먼저 건너가기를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본문은 요단 동편을 정복한 실질적인 주체가 여호와 하나님임을 언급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서 행하신 것과 같이 가나안 족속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그들을 정복하셨고 너희 앞으로 넘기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넘기신 자들을 정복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한 모든 명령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런 이유로 4절에서 5절은 행하다라는 동사를 반복해서 사용합니다. 6절은 너희 곧 이스라엘에게 하는 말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떨지 말라라고 명령합니다. 본문은 무엇에 대해 이스라엘이 강하고 담대해야 하는지 언급하지 않습니다. 다만 본문은 이스라엘이 강하고 담대하며 두려워하거나 떨지 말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 말합니다. 왜냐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기 때문입니다. 7절은 이스라엘이 아니라 여호수아를 향한 말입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명령하며 이스라엘 백성에게 했던 말을 반복합니다. 여호수아는 모세를 대신하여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거느려야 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거느리다는 출입하다를 표현하는 용어의 일부와 일치합니다. 즉 본문은 군사 지도자로서 여호수아의 임무를 서술합니다. 마지막 8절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해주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앞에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는 가나안 족속들 앞에서 두려워하거나 놀랄 필요가 없다라고 하십니다. 8절에 여호와 그가 너 앞에 가시며 너와 함께 하시는 라는 말은 3절과 6절을 합친 것입니다. 본문은 여호와 그가를 먼저 언급하는데 이것은 3절과 6절에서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덧붙여 너 앞에 가시며 라는 말은 3절과 연결되고 너와 함께 하시는 말은 6절과 연결됩니다. 이 밖에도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라는 말은 6절에서 사용된 표현입니다. 이것을 설명하면 앞에서 이스라엘 민족 전체에게 사용했던 표현들을 여기서는 여호수아 개인에게 집중시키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모세의 지도력을 이어받아 이스라엘을 이끌고 요단을 건널 사람에 대한 권면도 마무리됩니다. 9절 이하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묘사합니다. 본문은 모세가 토라를 썼고 그것을 레위 자손 제사장과 이스라엘 장로에게 주었다라고 선언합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쓰다와 주었다 동사가 연속해서 기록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신명기에서 쓰다와 주었다라는 동사의 연속은 오직 여호와께서 율법을 기록하여 모세에게 그것을 주셨다라는 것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모세는 이를 해석한 토라를 기록하여 그것을 이스라엘과 지도자에게 주었습니다. 이것은 모세의 역할을 강조할 뿐 아니라 토라가 완성되었음을 가리킵니다. 장로는 가정에서 토라를 교육하지만 레위 자손 제사장은 공적인 역할을 부여받았습니다. 레위 자손 제사장이 토라 교육을 위임받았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역사 및 예언서에서도 확인됩니다. 모세는 토라를 건넬 뿐만 아니라 그것을 매 7년 끝에 곧 면제년 초막절에 낭독하라고 명령합니다. 토라를 낭독해야 하는 이유는 12절과 13절에 나옵니다. 토라를 낭독할 때에는 남녀와 어린이 그리고 성읍 안에 거류하는 자를 모아야 하며 그들에게 토라를 듣게 하고 가르쳐야 합니다. 신명기는 율법 선포에 앞서 가르치라고 명령하고 율법 선포를 마치고 다시 가르치라라고 명령합니다. 이로써 모세는 초막절 절기의 중심을 축제에서 토라 낭독으로 전환합니다. 본문의 제사장이 토라를 가르치는 교사의 역할을 강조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제사장을 통해 토라를 교육받아야 합니다. 오늘 묵상 말씀에서 하나님의 백성은 두려워하지 않고 강하고 담대하고 떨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하는 삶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순종하는 것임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할 때 우리는 앞서가신 하나님을 따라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행하며 앞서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앞서가신 주님을 따르는 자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그럴 때마다 시조를 쫓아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열매를 통해 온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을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